영어에 낚이고 싶은 당신, 이리 와. 참 쉬운 영화 영어 방송 김경화의 잉글리피싱. 안녕하세요. 김경화의 잉글리피싱 통조림 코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Welcome to the 통조림. 오케이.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보니까 좀 우습긴 한데요. Welcome to the can of 김경화의 English Fishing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 통조림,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그 주에 배웠던 표현을 가볍게 그리고 표현들만 모아서 여러분과 함께 정리해보는 쪽집게 과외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배워볼 표현들 바로 시작해 볼까요? Let's get started. Today's expression is the first one. 첫 번째 겁니다. 자, 옆에 화면 보시면서 같이 해볼까요? Riley, would you like to tell us something about yourself? 어느 장면이었었죠? 처음에 라일리가 전학 갑니다. 선생님이 라일리 한번 소개해볼래? 네 소개해볼래? 라고 아주 아주 부드럽고 상냥하게 얘기하는 투죠. 그렇기 때문에 Do you want to tell us가 아니라 Would you like to? 라고 하는 거예요. Would you like to? 뭐뭐 하고 싶으십니까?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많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만 다시 따라 읽어보시죠. Riley, would you like to tell us something about yourself? 그렇게 되면 아시겠죠? 자, let's move on to the second one. 자, 이거는요, 어릴 적에 많이 놀았던 표현들에 대한 추억의 놀이라고 할까요? 우리로 치면 전통놀이들에 대한 거였는데요. 라일리의 좋은 추억들을 되짚어 보다 보니까 라일리가 어떤 놀이들 했었지? Play tag and stuff. 이렇게 얼음쟁도 하고 말이야, and stuff. 이런 거 등등등등 했었어 라는 표현이에요. We used to play tag and stuff. Play tag, 얼음땡이라는 거였었고요. Tug of war, 줄다리기였었고요. Play a house, 소꿉놀이, play a doll, 인형놀이, play hospital 이면은 병원놀이, play a war, 전쟁놀이였습니다. 이렇게 놀이 앞에 play 붙여가지고 역할놀이를 하는 것들 아이들 때 많이 해봤던 기억들도 있으시죠? We used to play tag and stuff 였습니다. 자, 세 번째 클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I get it. You need some alone time. We'll talk later. 라일리가 너무나 아빠한테 한번 크게 대들고 난 다음에 혼자 쿵쿵쿵 올라와서 자는 척하고 있어요.
아빠가 얘기 좀 해볼까, 뭐 monkey 해볼까 했지만 라일리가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거들떠도 안 보죠. 그랬더니 아빠가 굉장히 쿨하고 라일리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Okay, you need some alone time. 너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구나 하고 아빠가 이해해줘요. 야, 사춘기 때 이렇게 이해해 주실 수 있는 아빠 있다면 정말 편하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get it. You need some alone time. We'll talk later. Yeah. Some alone time. 나 혼자 좀 조용히 삭히거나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Okay, let's move on to the next clip. Next clip은 어떤 거였냐면요. Think positive. 긍정적으로 생각해. Positive라는 건 양각일 때도 positive, 그리고 필름 현상하고 난 것도 positive예요. 근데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해. 가장 많이 쓰이는 positive의 뜻이에요. Okay, I'm positive. 나는 확신해. Positive, 긍정적이야. You will get lost in there. 너 거기 들어가면 길 잃을 거라는 거에 I'm positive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길 잃을 거야 라는 거를 positive만 써가지고 쓴 어떻게 보면 약간 두 번 꼰 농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오케이, 뭐 너 뭐 뭐 하고 싶어? 그러면 I'm negative about that. 나 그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I don't think so 라는 표현을 조금 다르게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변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m positive. 나 긍정적이야. 오케이. 나 그거에 대해서 아주 좋게 생각해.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꿈속에 들어갔더니 꿈을 연출하기 위한 많은 배우들이 있어요. 진짜로. 찾아가서 뭐라고 합니까? I'm such a huge fan of your work. I'm such a huge fan of your work. 당신 작품 진짜 좋아해요. 작품, your work. 근데 your work보다 you라고 해주면 연예인들은 더 좋아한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었죠? I'm a great fan of you. I'm such a huge fan of you. I'm a big fan of you. 라고 여러 가지 표현으로 변형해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해봤던 표현들이었습니다. 오늘 통조림 어떠셨어요? 차곡차곡 담겨진 통조림 배달 마음에 드셨어요? 우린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Let's see you next time. Bye bye.